아랑전설로 SNK 게임 역사를 새롭게 쓴 제일 개발부는 이후 용호의 권에서 거리에 따라 캐릭터 크기가 달라지는 줌인아웃과 앞으로 격투게임에서 필수가 될 초필살기를 선보였습니다. 기존 게임보다 박력 터지는 타격감은 게이머들의 시선을 잡는 데 충분했고, 아랑전설보다 한층 발전된 싱글 스토리 연출로 에스엔케이의 개성이 무엇인지 게이머들에게 뚜렷한 인상을 남깁니다. 용호의 권은 특이하게 격투게임이지만 게이머 간의 대전이 아닌 스토리를 진행하며 사건의 진상을 캐고 캐릭터를 강화하는 싱글 요소가 주된 컨텐츠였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등장하는 토도 류아크는 필살기조차 제대로 구현되지 않았다든가 캐릭터별 밸런스가 영 좋지 않았던가 하는 문제점이 있었으나 기존과 결이 다른 차별화된 요소로 큰 성공을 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그들은 더욱 강화된 싱글 스토리와 대인전을 강조한 용호의 권 투를 만듭니다. 아랑전설 스페셜에 이어 용호의 권 투 또한 흥행에 성공하고 제일 개발부는 에스엔케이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공고히 다졌습니다. 특이하게 아랑전설이 내세웠던 싱글 스토리와 캐릭터성의 강화가 용호의 권 시리즈에서도 어필된 이유는 제일 개발부 제작진 일부가 아랑전설과 용호의 권을 넘나들며 작업했기 때문입니다. 용호팀 제작진은 자신들이 만든 용호의 권에 큰 애정을 갖고 있었는데 케이오에프 구십사 제작 당시 새로 그려진 용호의 권 캐릭터 그래픽 감수를 매우 깐깐하게 했습니다. 도트 한 장 한 장 체크했기에 케이오에프 제작팀은 용호의 권 캐릭터 구현이 가장 힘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용호의 권 투 발매 후 용호팀은 더 이상 만들 것이 없다고 판단해 완전 신작을 내고 싶었습니다. 허나 경영진은 흥행이 보장된 시리즈를 그대로 끝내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고 그렇게 용호의 권 후속작을 만들란 지시를 내립니다. 이미 시나리오나 완성도 면에서 드래곤볼 후반부에 돌입했지만 어쩔 수 없이 그들은 외전을 기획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SNK 내부엔 버추어 파이터 붐이 불었고 용호팀 또한 버파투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버파투 에센스를 외전에 도입하고 기존과는 다른 제작 방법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전작에 없던 공중 콤보를 추가하고 모션 캡처를 활용한 캐릭터의 부드러운 움직임이 그 결과물들입니다. 특히 모션 캡처는 큰 돈을 들여 미국에서 작업했는데 막상 스캔 프로그램이 네오지오에 맞지 않아 데이터를 단 하나도 쓸 수 없었고 그래서 촬영한 사진을 눈으로 보고 도트를 찍게 됩니다. 그 결과 지금 다시 봐도 너무나 훌륭한 그래픽을 만들어냈죠.
그렇지만 외전은 전작과 다른 게임성과 시대에 뒤처진 기력 시스템으로 전작만큼의 인기를 끌지 못합니다. 흥행적으로는 기대 이하였으나 게임 제작면에서 SNK 제작팀들에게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전까지 도트를 본 뒤 일러스트 작업을 했지만 외전부터 완성된 캐릭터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도트를 찍어 디테일을 높일 수 있었고, 기존에 사용한 쓰기 힘들었던 네오지오 개발 툴을 버리고 발전된 윈도우즈 툴을 사용해 효율적인 작업을 하게 되며 이것은 점차 다른 제작팀에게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케이오에프 기획자 타나베 토요히사는 구십육 제작을 끝낸 뒤 케이오에프 엔진으로 용호의 권 신작을 만들고 싶다며 기획서를 들고 용호팀 디렉터를 찾아가 상담했으나 아쉽게도 거부당했습니다. 현 SNK chief director 오다 야스유키에 따르면 외전 후의 스토리가 작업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어쩌면 용호팀은 자신들의 힘으로 후속작을 내고 싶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문제는 용호의 권 신작이 나오질 않아 캐릭터의 설정이 풀리지 않게 되고 케이오에프팀이 참고할 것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캐릭터성을 바꾸지 않으려 캐릭터들을 중심 스토리에서 멀리 떨어지게 하고 개그적인 요소를 넣었다고 합니다. 아랑전설 시리즈의 프리랜서 에이전트인 블루마리가 종종 테리와 함께 범죄 조직의 뒷조사를 하며 중심 스토리에 조금은 연결되어 있는 것은 용호의 권과 달리 아랑전설 시리즈가 계속 유지되어 설정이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용호팀은 외전 작업 도중 새로운 기획을 준비하는데 그것은 사무라이 스피리츠에서 영감을 받았던 월화의 검사입니다. 사무라이 시리즈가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죽음을 각오하고 있는 무사의 정신과 소년의 성장을 모티브로 한 칼부림 게임이죠. 일부 제작진은 외전을 만드는 중 월검을 만들기 시작했고 외전이 완성된 뒤 모두 월검 제작에 착수했습니다. 용호팀은 반드시 이 타이틀을 흥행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북두의 검같이 땀내나는 세계관을 좋아했던 그들은 기획 초기 용호의 권처럼 데미지를 입으면 캐릭터들의 외형이 변화하는 요소를 넣으려다 과감하게 삭제하고 누가 봐도 개성적이고 아름다운 그래픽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에스엔케이를 좋아해 자신의 작품에 많은 패러디를 넣었던 작가 와츠키 노부히로와 협력하여 숨겨진 캐릭터로 바람의 검심 주인공 히무라 켄신 발도제 버전을 등장시키려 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팔쿤에 따르면 바람의 검심 원작자도 긍정적이었으나 아쉽게도 저작권 문제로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사운드 또한 이전과 달리 설정 원화를 보고 게임의 컨셉에 맞춰 곡과 효과음을 만들었고 배경에 풍경음만 넣을지 곡을 넣을지 선정하는 것으로도 회의실에서 고성이 오갔다고 합니다. 월화의 검사가 공개된 후 네오지오 스펙에서 구현하지 못할 고해상도풍의 이펙트, 물 흐르듯이 흐르는 자연스러운 도트 프레임과 아름다운 캐릭터는 아랑팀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허나 월검 시리즈는 끝내 게이머들에게 어필하는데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용호팀은 두 파트로 갈라져 한쪽은 하이퍼 네오지오 육십사용 격투게임 브리키원 시리즈를 제작하고 다른 쪽은 신생아랑 시리즈 작업에 참여합니다. 이때 팔쿠는 오카모토 토시가 작업한 김동완과 김재훈의 도트에 매료됩니다. 그는 아랑전설투 테리부터 용호의 권 외전의 로버트까지 다양한 캐릭터의 도트를 디자인했고 월화의 검사 캐릭터 그래픽 컨셉을 잡은 제일 개발부의 천재라 불린 사람입니다. 김동완의 말도 안되는 움직임에 궁금증을 느낀 팔쿠는 그의 노하우를 배우려 했으나 설명을 들어도 난도가 높아 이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용호의 권 세계관을 이어받은 브리키원은 독특하고 새로운 게임성을 보여줬지만 역시 흥행에 실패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히로아키에 따르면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후속작을 준비해 테스트용 모델링까지 만들었고 하이퍼 네오지오 육십사보다 성능이 좋은 플스투였기에 기존보다 대폭 퀄리티가 높아졌다고 하는데 SNK가 갑작스럽게 도산하며 프로젝트가 취소되었습니다. 그렇게 격투게임이란 장르의 초필살기와 줌인아웃을 선보여 충격을 선사한 용호팀은 이후 제대로 된 흥행작을 내지 못했고 반전을 노렸던 브리키원조차 실패하며 아랑팀에 흡수되어 최종적으로 SNK가 도산해 완전히 흩어지게 됩니다. 구 SNK 멤버가 다수 복귀한 현 에스엔케이에서도 용호팀 멤버만큼은 존재하지 않아 용호의 권 부활 작업이 쉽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また来てよね。